화창한 아침, 오늘도 푸드마켓에서의 하루가 시작됩니다. 오늘도 굉장히 분주하게 움직이는 사회복지사입니다. 그나저나 푸드마켓은 도대체 어떤 곳일까요?
푸드마켓과 푸드뱅크는 경제적인 이유로 결식 위기에 처한 위기 가정들에게 식료품이나 생활용품을 지원하는 곳입니다. 우선 거주하시는 행정복지센터 복지과를 방문하셔서 상담을 받으신 후에 신청을 하시게 되고요. 추후 선정이 된다면 그 이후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푸드마켓과 푸드뱅크의 동일한 점은 우선 기부처 방문을 해서 기부 물품을 수령하는 것이고요. 푸드마켓 같은 경우에는 이용자분들이 마켓 매장을 찾아오십니다. 그래서 찾아오시기 때문에 마켓 매장에 물품을 준비해서 진열하고 그런 일들을 하고 있고요. 푸드뱅크 같은 경우에는 이용자분들을 직접 찾아가기 때문에 각 거점 센터나 아니면 사회복지시설 쪽으로 물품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경기도 중동에 위치한 파리바게뜨 미리내점을 방문해 보았습니다. 이런 이쁜 빵들을 기부하시는 사장님을 한번 만나 뵙겠습니다.
2010년도 4월에 오픈했고요. 지역에서 판매하는 좋은 제과점이 되기 위해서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잘 몰랐는데요. 잉여 제품이 남다 보니까 그걸 어떻게 해야 좋은 곳으로 사용할까 해서 푸드뱅크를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후로 계속 푸드뱅크에 기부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매일 남는 잉여 제품에 대해서 당일 판매를 하고 남은 제품에 대해서 신선한 제품만 골라서 기부를 하고 있습니다. 잉여 제품에 대한 그 좋은 곳에 사용되는 것에 대해서 기쁘게 생각하고요. 또 고객분들도 기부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좋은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항상 좋은 제품으로 해서 기부를 하고 있으니까 기쁜 마음으로 저희 제품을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잉여 제품이 아니고 누군가를 주기 위해서 더 만들어서 제공한다는 거에 대해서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렇게 그런 방식으로 추진됐으면 좋겠습니다.
평소에 푸드마켓 직원이 직접 찾아와 빵을 가지고 트럭으로 운반하는 과정을 거친다고 하는군요. 마침 저기 기부처에 다녀온 트럭이 오는 모양이군요. 서류 작업을 진행하던 직원들도 트럭 소리에 한 걸음 달려나갑니다. 트럭 안에 있는 박스에 빵들이 정갈이 담긴 모습입니다. 신선도가 있어야 하는 빵들은 곧바로 안으로 들이는데요. 그런데 빵들을 하나하나 세세히 검토 중인 직원들, 빵들의 상태를 검수해 안 좋은 상태의 빵들은 폐기 처분한다고 합니다. 검수를 마친 빵들은 하나 둘씩 냉장고로 향합니다. 시간이 조금 지난 오후, 다시 작업자들이 분주하게 움직입니다. 바로 기부받은 빵들을 배분처로 옮기기 위해서랍니다. 지금 어디로 가는 건가요?
저희가 오후에는 이제 기부처랑 배분처를 동시에 같이 돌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배분처인 신중동 종합사회복지관을 가는 거고요. 그리고 나서는 갔다 와서 이제 기부처를 갈 건데 거의 보통 하루에 5군데 정도 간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부받은 빵은 다시 사회복지시설과 같은 필요로 하는 곳에 배분된다고 합니다. 사회복지기관 관계자가 나와 빵을 가지러 오는 모습이군요. 또한 배분처로 갈 땐 빵뿐만 아니라 다양한 생활용품, 기타 식재료 등도 함께 옮긴다고 합니다.
그 사이 푸드마켓에서는 여러 어르신들이 장을 보고 있습니다. 푸드마켓에서는 시니어 어르신들도 일을 하시는데요. 하시면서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제 마음은요, 이렇게 이제 봉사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외롭고 이렇게 어디서 소외되고 이러신 분들이 많이 이용을 하시는 것 같아서 그분들에게 제가 더욱 관심을 가지고 사랑으로 다가가려고 애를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분들에게 더욱 최선을 다해서 그 사랑과 관심으로 더욱 다가가려고 애를 쓸 때 이분들도 그걸 느끼지 않을까, 내가 사랑받고 있구나 이런 것을 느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하여튼 노력하고 있습니다. <laughs>
한편 푸드마켓 사무실에선 직원들이 서류 작업에 몰두한 모습입니다. 그렇게 하루 일과가 마무리가 되고 푸드마켓에서도 하나 둘씩 불이 꺼집니다. 누군가의 따뜻한 하루를 위해 직원들은 오늘 하루를 바칩니다. 작지만 확실한 나눔. 오늘도 그들은 따뜻한 한 끼의 온기를 전하며 누군가의 내일을 찾아뵐 것입니다.